안녕하세요. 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이 배경은 또 오랜만이시죠. 아무튼 오늘은 미국은 Thanksgiving Day라고 추수감사절인데 지금 뭐 도시가 그냥 텅텅 비어 있습니다. 제 사무실도 당연히 비어 있고요. 예, 휴일이에요, 휴일. 그리고 이 한국의 추석과 굉장히 비슷한 그 분위기예요. 도시 차도 없고 사람도 별로 없고 다들 가족 만나러 고향으로 내려갑니다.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개인주의적일 것 같잖아요. 근데 굉장히 동시에 가정 중심적이에요. 가족 중심. 그래서 실제로 되게 막 한 운전해서 한 8시간 막 걸려도 집으로 와서 같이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이 Thanksgiving Day 때는 보통 칠면조 요리를 해 먹습니다. 바베큐처럼 해서 썰어가지고 칠면조 굉장히 크거든요. 근데 맛은 뭐 오리나 닭이나 뭐 비슷합니다. 큰 닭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훨씬 그 단백질이 풍부하죠. 예, 아무튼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이제 김승호 회장님 굉장히 좋아하고 김승호 회장님이 김승호 회장님을 좋아한다기보다는 김승호 회장님이 전달하는 돈에 대한 철학이나 뭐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제가 김승호 회장을 모르니까 예, 그냥 그분이 하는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책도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고 돈의 속성 뭐 이런 것들. 그런데 최근 김승호 회장님의 행보가 조금 이상하게 <laughs> 느껴져가지고 여기에 대한 그냥 저의 그 솔직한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 그 중에서 이제 김승호 회장님이 하는 메시지 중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. 누구나 기업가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정말 너무 아무 말도 아닌 것처럼 하세요. 물론 그 말을 듣는 저나 저를 포함해서 예비 창업가들은 굉장히 고무될 거예요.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서 뭐 좋은 점이 없진 않아요. 하지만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교육을 한 지 한 7년째 되는데 사람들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물론 김승호 회장님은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업가들을 많이 가르치셨어요. 뭐 대학에서 뭐 강의도 하셨고 그 중에 굉장히 뛰어난 제자들도 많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김승호 회장님을 찾아오는 제자들이 어느 정도 성공한 이미 외식 경영을 하거나 예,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성공한 장사꾼 내지는 예, 사업가라는 거를 우리는 좀 그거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김승호 회장님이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지만 그 대상은 이미 그 탤런트가 있고 재능이 있고 또 이제 환경적인 조건도 갖춰진 그리고 어느 정도 운때도 맞고 그래서 성공에 약간 발판을 마련한 그런 사람들을 전제로 얘기하는 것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냥 사업을 아무것도 안 해본 초짜들이 누구나 기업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에 환상을 가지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겁니다. 제가 교육을 해봤지만 제 교육을 듣는 사람들은 물론 상당히 크게 사업을 저보다 훨씬 크게 성공하신 분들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제가 뭔 소리를 하는지 궁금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. 그리고 그냥 호기심 때문에 오는 거예요. 이미 돈이 많아요, 이분들은. 사업적으로 성공을 하셨고, 예, 그러기 때문에. 그래서 저 녀석이 유튜브에서 그렇게 주구장창 그래도 어느 정도 말이 되는 소리를 조금 하는데 실제로 유료 강의에 굉장히 비싼 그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도대체 어떤 얘기를 떠드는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<laughs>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다. 솔직하게 여러분들의 말씀드린 겁니다. 잘난 사람들은 그렇게 반면에 굉장히 초보들도 저한테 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완전 생초보들. 근데 그분들이 성공할 수 있냐? 굉장히 그 확률은 <laughs> 지극히 떨어진다라는 겁니다. 물론 이분들이 정말 갈아 넣어가지고 의지를 다지고 열심히 하면은 어느 정도 성공할 수도 있어요. 예, 결과 나옵니다. 뭐 월 1,000만 원 버는 분도 있어요. 심지어 초보인데도 한 4천만 원까지 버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극히 확률적으로 10%도 되지 않습니다. 예, 정말 상위 5% 안에 드는 그런 케이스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일반화해가지고 누구나 월 1,000만 원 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절대 못합니다. 예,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다? 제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300만 원 정도는 한 3개월 정도 진짜 갈아 넣으면은 하루에 한 8시간 이상씩 갈아 넣고 집중해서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하면은 300만 원 정도 벌 수 있다. 요 정도예요. 예, 그 이상은 정말 재능의 영역이기도 하고 동시에 운의 영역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성공한 투자자나 그게 투자자이든 사업가이든 간에 그분들이 하는 얘기를 들을 때는 항상 그 대상이 누구인지, 그리고 이분들이 가르쳐온 대상들이 누구인지, 예, 그리고 어느 정도 정말 데이터가 확보가 되는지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, 특히 내 자신을 <laughs> 누구보다 내가 만약에 그분들의 강의나 수업을 듣는다고 했을 때는 내 자신의 재능은 어떤지, 나의 지금 시간적, 물리적, 정신적 자원은 확보가 되었는지, 이 강의에 올인해가지고 따라갈 자신이 있는지, 이런 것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냉철하게 환상만 할 게 아니라 나도 저 사람처럼 될 수 있겠지, 이런 환상은 금물이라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김승호 회장님도 아마 그럴 거예요. 자기가 그래도 여러 번 사업 실패를 하다가 마침내 이제 도시락 사업으로 크게 성공을 했잖아요. 그래 exit까지 몇천억 단위로 exit을 한 걸 알고 있는데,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influence 사업이에요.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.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김승호 회장님은 그냥 취미로 하는 거 아니냐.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사업입니다. 더 큰 비전을 갖고 하는 사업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유튜브는 여러분 방송국이에요. 예, 방송 비즈니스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자기의 이제 영향력 사업을 하는 거예요. 자기 더 많은 사람들한테, 내 직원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불특정 다수한테 나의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하는 게 성공한 사업가들이 유튜브를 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영향력. 인기가 될 수도 있고요. 예, 명예가 될 수도 있어요. 돈을 벌면 여러분 명예욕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. 우리 어때요? 정치인들, 특히 기업가 출신 정치인들, 안철수 뭐가 아쉬워요? 왜 거기 가가지고 정치권에서 기웃거리고 있겠어요? 명예 욕구가, 돈이 어느 정도 쌓이면은 명예욕이 자연스럽게 커지거든요. 그 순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켈리채 회장님도 마찬가지고, 예, 김승호 회장님도 마찬가지고, 한국에는 이 두 분이 가장 네임드잖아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이분들이 하는 말을 냉철하게 우리가 나한테 적용할 수 있는 것만 냉철하게 정말 적용해가지고 걸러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절대로 사업도 여러분 재능의 영역이에요. 이거는 더 큰 재능이에요. 돈 버는 재능이잖아요. 이 자본주의에서 끝판왕의 재능이 사업의 재능입니다. 예, 그게 누구나 될 것 같아요? 누구나? 그렇게 쉽게? 생각만 바꾸면? 생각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? 예, 내 현실이 따라오기 전까지는 사실 생각이 바뀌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. 왜냐하면 상상조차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현실이 바뀌기 전까지는 저게 남의 얘기예요. 그거를 뭐 정신적으로 정말, 예, 가스라이팅, 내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한다고 여러분의 생각이 갑자기 바뀌고 갑자기 여러분이 사업을 잘하게 될 것 같아요? 착각하지 마세요. 사업은 더 어려운, 난이도가 높은 재능의 영역이에요. 제가 교육을 해봐도 잘하는 사람들은 보잖아요. 부모님들이 100% 사업가예요. 정말로. 장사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그냥 일반 직장인 출신의 부모님을 둔 사람이 없었어요. 단 한 명도. 정말. <laughs> 제가 몇백 명을 가르쳤는데 단 한 명도 잘하는 사람 중에 정말 예, 그냥 뭐 은행원 출신? <laughs> 예, 이런 사람 없어요. 적어도 대할아버지 때라도 뭔가 사업가 출신이었던 사람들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운명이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이 그걸 감안해야 된다는 거예요. 감안하고 내가 내 주변에 사업가도 없고 부모님도 사업가 출신이 아니고 그렇다면은 여러분은 재능이 없을 가능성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과연 내가 이 사업을 하고 싶어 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. 근데 우리가 운과 재능은 어때요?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요거는 차지하고 그냥 제껴두세요. 그리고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뭐야? 내 자신을 갈아넣는 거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여러분은 이 재능 있는 사람들이 정말 한 10시간 하면 여러분 24시간 잠 안 자고 갈아 넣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. 정말 하고 싶으면 해야지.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얘기는 김승호 회장님이나 켈리처 회장님 점점 가면 갈수록 도가 지나치는 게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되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정말 뜬구름 잡는 소리를 너무 죄책감 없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야, 이거 정말 이 방송의 힘, 방송의 <laughs> 맛 이런 게 대단하구나. 예, 인플루언서가 되면서 정말 헛소리도 <laughs> 죄책감 없이 할 수 있게 되는구나 라는 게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메시지고요. 두 번째, 재능이 없으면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힘들다. 예, 제가 교육을 해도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를 가르치면은 두 개, 세 개 알아서 해요. 근데 만약에 우리가 보통 평균적인 사람한테 10을 가르치면은 10의 1을 한다고 했을 때 재능 있는 사람들은 10개를 가르치면 20개를 합니다. 20, 30개를 해요, 실제로. 한 3배 정도의 효율이 떨어집니다. 나옵니다. 근데 재능이 없는 사람은 10개를 가르쳐주면은 두세 개밖에 못해요. 두세 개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인내와 그런 에너지와 시간, 자원이 필요하겠습니까? 굉장히 냉철하게 내 스스로를 재능이 있는지 타고났는지. 예. 아마 제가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아마 유튜브만 보고 어떤 단서만 주어지잖아요. 그거를 자기가 사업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은 진짜로 재능 있는 사람들이에요. 어떤 단서. 예, 0에서 1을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은 진짜 타고난 사람들. 예, 근데 그런 사람들 본인 기준, 그러니까 김승호 회장님은 타고난 사업가죠. 예, 그 노력으로 될 일은 아니에요. 그 정도는. 예, 정말 큰 운과 큰 재능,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받쳐주지 않으면은 절대로 그렇게 큰 기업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물론 그 운을 잡기 위해서 끊임없는 시도와 노력과 인내를 해온 사람들이 그 행운도 잡을 수가 있겠죠. 당연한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행운에 기대지 말고 우리의 노력에만 기대해야 돼요. 우리가 인풋에만 기대해야 됩니다.
그리고 내 스스로를 냉철하게, 만약에 내가 재능이 없어, 박경철 의사인가? 예, 그분 주식으로 유명한, 주식 투자 유명한, 아니, 그분이 하는 얘기가 W를 찾아서 자기는 W가 아니었다. W가 이제 뭔가 그런 그 기술의 변화나 이런 거에 트렌드를 주도하는 그 뭔가 획기적인 기회를 발견하고 여기에 집중해서 시대를 이끌어갈 만한 기술을 투자를 하는 그런 사람을 W라고 정의를 하는 것 같은데, 자기는 그거 아니다. 자기는 팔로워다. 예. 그러니까 상위 1%가 이 세계를 이끈다. 투자의 수익도 마찬가지고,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0.1% 그게 W거든요. <laughs> 여러분 0.1%도 아니고 저도 나머지 0.9%, 그 1%에 해당되지도 않아요. 솔직히 말하면. 대부분 그래요. 그래서 0.1%를 찾는 게 그 사람의 과제고 목표고 미션이다 막 이렇게 얘기해서 투자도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주제 파악을 해야 된다 <laughs> 라는 얘기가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. 정말 그냥 그 메시지들을 너무 긍정적으로 <laughs> 자기 확언 막 이런 거를 곧이곧대로 듣지 말자고요. 예. 나의 기준을 갖고 나의 그 주제 파악, 나의 능력에 맞춰서 그거를 걸러들을 필요가 분명히 있어요. 그래야지 적용도 가능하고요. 그냥 꿈만 꾸고 환상만 해가지고, 예, 내 주제 파악도 못하고, 예, 남들이 하는 것처럼 그게 쉽게 될 거라고 믿고면 돌아오는 거는 실패와 원망밖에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예. 그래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